이번에 공개된 미스트롯 쓰리 오 주차 대국민 응원 투표 결과에서 엄청난 반전이 일어났는데요. 사 주 연속 부동의 일 위를 지키고 있는 빈예서와 지난 순위 삼 위에서 이 위로 올라온 배아현, 그리고 사 주 연속 이 위를 지켜왔던 오유진이 오 위로 떨어지며 충격을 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순위권에 없던 나영이 새롭게 칠 위에 이름을 올리며 대국민 응원 투표 탑 세븐의 돌풍이 불었습니다. 이번에 방영된 팔 회에서는 삼 라운드 진 정서주 팀의 뽕커벨과 삼 라운드 정 양서윤 팀의 트로나민 C팀 미션 무대, 그리고 이 차전 여왕전 무대까지 이어졌는데요. 사 라운드 팀 메들리 미션 최종 결과 역대 시즌 최고점을 받은 뽕커벨 팀이 최종 일 위를 차지하며 정서주가 삼 라운드 진에 이어 사 라운드 진에 연속으로 등극해 화제가 됐습니다. 과연 이번 사 라운드 팀 메들리 미션에서 어떤 레전드 무대들이 탄생했을지 지금부터 미스트롯 쓰리 팔 회 하이라이트 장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청가연, 수빙수, 방서희로 구성된 삼 라운드 정, 양서윤 팀의 트로나민씨는 멘토 김현우의 특별 레슨으로 팀 이름처럼 에너지 가득한 무대를 보여줬는데요. 최악의 컨디션에도 현철의 당신의 이름을 열창하며 천상계 고음을 보여준 청가연의 솔로 무대로 호평을 받았지만 마스터 점수 천백구십사 점으로 다소 아쉬운 점수를 받았습니다. 삼 라운드 진의 혜택인 팀원 선택 우선권으로 탄생한 정서주의 보컬 어벤져스 팀 뽕커벨. 장윤정 멘토의 아이디어로 탄생한 삼 라운드 진 정서주와 일 라운드 진 배아현의 이난영의 목포의 눈물 듀엣 무대는 전체 무대 중 레전드 무대였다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탄탄한 보이스로 마스터들에게 제대로 눈도장을 찍은 정슬과 퍼포먼스는 물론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과 다채로운 표정 연기를 보여준 김소연까지 메인 보컬이 네 명이라는 극찬과 함께 역대 시즌 최고의 점수인 천이백구십사 점을 받으며 일 차전 팀미션 결과 뽕커벨 팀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으로 일 차전 점수를 뒤집을 이 차전 여왕전 무대가 이어졌는데요. 박진석의 천년을 빌려준다면으로 정통 트롯의 정석을 보여준 오유진, 초고음의 연속인 트페라 무대로 김추자의 무인도를 재해석한 복지은, 심수봉의 겨울 장미로 김연자에게 존경스럽다는 극찬을 받은 정서주, 김다현의 효심가를 열창하며 시원시원한 고음으로 마스터들의 마음을 울린 윤서령, 좋지 않은 컨디션과 일 차전 팀미션 꼴찌라는 부담감에도 이선희의 연인을 열창하며 깊은 울림을 전한 양서윤, 일 차전 팀미션에 이어 이 차전 여왕전 점수까지 합산한 결과 정서주 팀의 뽕커벨이 최종 일 위를 차지하며 전원 합격의 쾌거를 이뤘습니다. 뽕커벨 팀의 정서주, 김소연, 배아현, 정슬과 함께 갑자기 바뀐 선곡과 솔로 무대라는 부담에도 김연자의 진정인가요를 진한 감성으로 소화해낸 나영, 그리고 빈예서 오유진 등 추가 합격자 열 명까지 총 열네 명이 오 라운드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팔 회에서는 사 라운드 진까지 공개되었는데요. 일, 이 차전 올킬과 함께 사 라운드 최종 일 위를 차지한 뽕커벨 팀의 정서주가 삼 라운드에 이어 사 라운드에서도 진에 등극하며 여왕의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과연 정서주는 다음 구 회에서 공개되는 오 라운드 삼각대전에서도 여왕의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요? 이제 탑텐 결정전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미스트롯 쓰리 우승 트로피를 거머쥘 진의 윤곽이 점점 잡히고 있는데요.
미스트롯3의 진은 무려 삼억 원이라는 역대급 가장 큰 우승 상금과 엘지 프라엘 프라이빗 뷰티케어 기기 더마세라와 육성급 호텔 침대로 유명한 시몬스의 프리미엄 침대 세트, 마지막으로 호관원 프리미엄 골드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레전드 무대들이 탄생할지 궁금하다면 매주 목요일 오후 열 시 티비조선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응원하는 참가자들이 있다면 댓글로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 구 회 요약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면 더 빠르게 구 회 요약본을 확인할 수 있어요.